자, 저번 시간에 우리 애니메이션 수업 진행했었고요. 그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애니메이션 넣어서 재생시켜보고 플레이해 볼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이 애니메이션 세팅에서 몇 가지 조금 더 기능적인 부분을 보완을 하자면, 지금 우리 프레임당 정보로 있죠. 프레임당 정보. 각 프레임별 정보. 여기에 보시면 이제 좌상단에서 얼마큼 잘라서 얼마만큼의 시간 동안 노출시킬 것인가, 요 데이터가 프레임 데이터 안에 들어있는데, 여러분 만약에 이런 거라고 싶으면 어떨까? 지금 이건 이제 게임 구현적인 내용인데, 2D 게임이건 3D 게임이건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오브젝트의 좌표를 표시를 할 때요, 지금 우리 물체를 이렇게 중심을 기준으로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그 위치 정보가 이제 출력되는 이미지의 발 쪽에 맞춰줘요. 발 쪽에 맞춰줍니다. 3D 모델링도 마찬가지야. 나중에 이제 3D 캐릭터가 나오더라도 3D 캐릭터의 발 쪽에 이 좌표를 잡아줘요. 이렇게 해줘야 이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만약에 땅이나 이런 데 충돌을 했을 경우에 발이 곧 본인의 포지션이랑 딱 일치되니까 캐릭터가 그대로 땅에 붙어서 가는 것처럼 보여지겠죠. 안 그러면은 매 물체마다 크기가 다 제각각일 텐데, 다 제각각인 모든 물체들을 땅으로 이렇게 만약에 포지션을 현재 땅 이렇게 땅으로 파고들었어. 그럼 맨날 자기 사이즈 절반만큼을 계산해서 올려줘야 되잖아. 그래야 얘가 땅 위에 쓴 것처럼 보일 거 아니야. 그럴 필요 없이 애초에 그냥 규칙을 모든 것들을 발바닥 기준으로 좌표를 잡아주면은 저런 예외 처리를 할 필요가 없어지죠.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아까 그 아이작 같은 게임을 예시로 드는 친구가 한 2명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누구였지? 이것도 아이작 아니었나? 여기 보면은 이 친구도 지금 이미지를 좀 보세요. 이렇게 떠 있다는 것 자체가 캐릭터를 지금 요렇게 보고 있는 거야. 여기 중심 기준으로 충돌체 이렇게 있을 거고, 캐릭터도 요렇게 떴어. 충돌체 요렇게 있고. 자, 근데 지금 우리가 2D 상태에서 작업을 하고 있죠. 2D 게임. 2D 게임이지만 방금 보여줬던 이미지 같은 top view 형식의 게임들은 캐릭터들이 이동하는 축이 하나의 이 평지 단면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이 사방으로 다 이동하죠, 캐릭터가. 요런 게임들이 주고 싶은, 어필하고 싶은 게 뭘까? 보여지는 거는 이 평면 2D 게임이지만, 보여지는 건 2D 게임이지만 실제 캐릭터가 이쪽에 있을 때랑 화면상에서 여기 있을 때랑은 이게 더 안쪽이란 느낌 아니야? 마치 우리가 위에서 보고 있는 느낌이야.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다보고 <clears throat> 하늘에서 내려다보고 있는 느낌으로 우리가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 느낌으로 캐릭터가 이렇게 이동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려고 top view, 위에서 내려다보는 형태의 게임이거든요. 실제로는 뭐 X축과 Y축밖에 없는 2차원이지만 마치 우리가 위에서 보고 있는 것 같은 3차원적인 느낌을 주려고 이런 형태의 시점을 사용을 한단 말이야. 이미지 자체도 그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제가 지금 수업 시간에 예시로 들고 있는 애니메이션도 보시면 top view 형식의 딱 리소스예요. 캐릭터가 위에서 내려다본 것 같잖아, 그지? 위쪽으로도 걸어 올라갈 수도 있고 아래쪽으로도 내려다올 수 있고 좌우로 이동할 수 있고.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자, 근데 아까 우리가 얘기하던 게 뭐였어? 중심을 기준으로 이렇게 출력을 하는 식으로 만들고 캐릭터 충돌체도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놓으면은 top view 형태의 느낌을 주기가 힘들어져요. 원래 의도했던. 어떤 소리냐면은 이런 경우가 있겠죠. 캐릭터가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어. Top view 느낌의 게임이야. 리소스 생긴 거 자체가, 캐릭터 생긴 게. 그럼 여기 내려오고 있어. 그러다가 적이 나한테 총알을 쐈어. 적이 나한테 총알을 쐈어. 근데 봐봐. 적이 여기에서 총알을 쐈어, 나한테. 총알을 이렇게 뿅. 근데 내가 이 총알을 맞는 게 맞을까? 지금 서 있는 라인이 다르지 않아요? 이거 내 그냥 등 뒤로 스쳐 지나가는 듯한 느낌으로 내 뒤를 지나가야 되는 느낌 아니야? Top view 형태의 게임에서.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근데 내가 충돌체를 그냥 이렇게 가지고 있어 버리면 이거 맞겠죠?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뿐만 아니라 저런 충돌체도 제가 offset 데이터를 준 이유가 바로 저런 것 때문이에요. Offset. 이 offset이란 개념이 지금 애니메이션 쪽에도 적용이 돼야 될 것이고, 충돌체는 이미 세팅 가능하게 우리 설계 다 잡아놨죠. 요게 필요한 이유가 여러분들이 저런 스타일의 게임을 만약에 만드실 거라면은 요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캐릭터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은 실제 캐릭터 좌표는 여기야. 여기가 실제 캐릭터의 포지션 정보고, 애니메이션을 offset을 줘서 나를 중심으로 이렇게 띄울 게 아니라 이렇게 올려서 애니메이션을 돌려주는 거야. 그려지는 거를. 그럼 내가 이 오브젝트가 어디에 존재하던 간에 캐릭터는 그 위에 이렇게 그려지겠죠. 발 기준으로. 그리고 충돌체는 어디다 배치해야 되냐면 충돌체는 여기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줘야 돼요. 여기다가. 그래야 다른 사람이 나랑 지나가다가도 안 부딪히겠죠. 왜? 걔도 충돌체를 여기 달고 있거든?
그러니까 서로 지나가는 라인이 다르면 안 부딪히겠지. 내 뒤로 넘어가겠지. 뭔 말인지 알겠어요? 같은 선상에 있어야 부딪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얘가 여기서 총을 쏜다고 해도 여기서 쏘면 맞아야 돼, 그지? 총을. 근데 여기서 쏘면 내 뒤로 지나가는 거지. 맞죠? 그럼 내가 쏜 총알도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 총알의 위치 포지션이 여기에요. 여러분, 총알의 위치 포지션이 여기야. 근데 총알 애니메이션이나 텍스처를 offset을 줘서, 충돌체도 여기 달렸습니다. 총알도. offset을 줘서 이미지 출력을 여기다가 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요렇게 해줘야 같은 라인에 있을 때 맞는다라는 느낌이 나오겠죠. 여기서 충돌이 발생하죠. 이펙트는 여기서 띄워줘야겠지. 충돌 딱 했을 때. 이해되셨습니까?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예외 처리나 이런 것들이 훨씬 생각하기 수월해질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런 걸 다 이제 offset을 줘서 출력을 하는 거죠. offset을 줘서 이미지를 위쪽으로 올려주자라는 거지. 자, 그럼 애니메이션 같은 거 출력할 때 offset을 줄 수 있어야겠네. offset을 줄 수 있어야 돼. 자, 그래서 프레임별로 offset 데이터도 세팅할 수 있게 해볼게요. 그럼 프레임에 offset이 적용되면은 실제 렌더링을 할 때에는 나를 오브젝트의 위치에다가 바로 출력할 게 아니라 해당 프레임에 들어있는 offset 데이터만큼 이동시켜서 그 위치에 출력을 해야겠죠. 출력 위치가.
출력하라는 위치에 프레임 슬라이스 사이즈만큼을 빼주고, 근데 이거 하기 전에 원래 출력 위치에다가 offset을 더한 부분에다가 가야겠지. 이렇게. 원본에서 자를 사이즈는 똑같아. 원본에서 잘라서 붙일 곳에다 offset만큼 한 번 더 추가 이동시킨 다음에 거기다가 출력을 해주겠다 이거야. 이렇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포지션에다가 이걸 하는 게 더 낫겠다. 미리 offset을 더한 다음에 거기 위치에서 이제 절반 절반 해서 좌상단 해서 이렇게 딱 이미지 위치 딱 잡아주면 되겠죠. 오퍼레이터 구현이 안 돼 있네요. 자, 그동안 우리는 offset을 세팅해 준 적이 없었잖아. 그지? 애니메이션 create 할 때는 여러분, 내가 특정 애니메이션의 특정 프레임 정보를 가져올 수 있게 한번 해봅시다. 자, reference를 준 이유는 바닥 안쪽에서 수정할 수 있게 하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럼 내가 특정 프레임을 얻어올 수 있다는 건데 플레이어 쪽으로 가볼까? 플레이어가 지금 애니메이션 쓰고 있잖아. 여기서 애니메이션 추가하고 walk down이라는 애니메이션 플레이하고 있는데 플레이하기 전에 아, 뭐야, 뭐 플레이는 해놓고 애니메이터 find animation walk down 애니메이션 하나 추가했으니까 요거 찾아오고 음? 아, get name이구나. 똑같은 함수 두 개 있는 줄 알았네. 아, 0번 프레임? 0번 프레임으로 가자. 아, 그리고 여러분, 저번 수업 프로젝트 좀 문제 있지 않았어요? 실행해보니까 crash 나던데? 내가 올린 프로젝트? 그래서 예외 처리해놨었거든? 잠깐만, 이거 하기 전에 예외부터 잡자. 여기 업데이트 돌 때 끝까지 돌면은 내가 마이너스 1로 세팅해놨거든, 이거? 원래는? 마지막에 문제 없었는데 뭐 바꾸고 나서 수업 종료하고 나니까 문제가 생기더라고. 벡터 프레임, 현재 프레임 duration. 이거 finish면 return하게 해놔서 마이너스 1 해도 상관없거든? 아, 마이너스 1 세팅하고 1로 내려오는구나. 잠깐만, 이거를 사이즈 넘어서면 이게 위로 올라가도 되잖아. 프레임 인덱스 증가시키고 나머지 이렇게 받고 이렇게 순서를 바꾸자. 이게 시간 계산하는 부분 일로 올려도 되는데 괜히 여기 때문에. 어, 뭐야?
아, 이거 내린 이유가 그거구나. 인덱스 하나 증가시키고 나서, 근데 그게 문제 생겼을 경우 예외 처리해주고 문제 없을 경우에 그 다음 인덱스에 남은 시간만큼 빼서 이거 세팅해 주려고. 일로 내려가는 게 맞고 여기서 finish 했으면 return 시키자 바로. 아래쪽 코드 실행 못하게. 그 finish 끝났으니까 누적 시간은 무조건 제로로 만들어주고 이거를 0으로 만들어주고 아예 return 시켜버리자. 근데 이제 반복 모드라서 finish가 됐어도 다시 이걸 0프레임으로 세팅해서 다시 돌려주고 있는 거죠, 애니메이터가. 우리가 반복 모드로, repeat 모드로 했기 때문에 하나만 더 확인합시다. 1회 재생만 한 번 더 해보고. 오케이, 됐어. 자, 저번 시간에 있던 문제 잠깐 해결했어요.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0번 프레임 얻어와서 이때 offset을 한번 세팅해 주자고. 0번 프레임만 잘 적용되나? 얘만 Y로 위로 마이너스 20 올려. 0프레임만, 딱 특정 프레임만 offset을 한번 줘볼게요. 어떤 느낌이 되는지. Offset 적용된 거 보여지세요? 만약에 전체 프레임 다 내가 offset 줬으면은 요런 함수 하나 있으면 좋겠다. 최대 프레임 수 알아오는 거. 전부 다 올라가서 충돌체보다 다 위쪽에 출력되겠죠. 여기가 지금 플레이어 중심이거든? 위쪽으로 올려가지고 전체 offset을 중심발 기준으로 캐릭터를 좀 더 올려서 출력하고 있죠. 무슨 상황인지 알겠어요? 자, 이렇게 offset도 세팅할 수 있게 한번 해봤습니다.
잠깐만, 뭘 좀 바꾸려고 했는데 아니다. 자, 그래서 저번 시간에 했던 애니메이션에 오프셋 기능 하나 추가했고요.